아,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조리 도구는 어, 펭귄을 닮았습니다. 펭귄들은 남극에서 추울 때 어, 서로가 그 추위 가운데서 그 돌보는, 그래서 생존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우리 주방에 사실은 너무 바쁘고 힘든 현대인의 삶 가운데 활력이 되는 요소로 이 조리도구가 쓰여졌으면 좋겠다 생각하게 됐고요.
결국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건, 그래서 이 제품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얼마나 최상의 퀄리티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인가. 일반적인 제품들은 보통 고리식으로 걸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이라면 저희는 이렇게 사용하다가 그냥 바로 손쉽게 세워놓을 수 있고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저희가 디자인을 한 거죠. 행어 같은데 그냥 자석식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잘 건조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오브제로서 그 주방의 인테리어 소품으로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그러한 매력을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. 펭귄의 날개라고 해당하는 이 부분이 사실은 기능적으로는 받침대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놨을 때 이 헤드 부분이 전혀 바닥을 닿지 않도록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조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한 거라고 할 수 있죠.